우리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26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절에서 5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유다 온 백성이 나아가 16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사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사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웃시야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웃시야가 왕에 오를 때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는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었더라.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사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몫을 밝게 하는 스가랴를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요시야 왕, 이 웃시야 왕이라고 하는 왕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아주 훌륭하고 그리고 나라를 부강시키고 그리고 정책적으로도 안정된 경제정책을 펴서 부국강병을 이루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웃시야는 두 개의 이름을 가졌는데 아사랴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고 웃시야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아사랴라고 하는 이름은 왕이 되기 전의 이름이었고 웃시야라고 하는 이름은 왕이 된 후의 이름이었지요. 그런데 그가 이 정책을 피는 것을 보면 바알 신상을 다 없애고 우상을 다 없앴어요. 그래서 하나님만 보도록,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백성들을 계도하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그는 산당을 없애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산당을 없애지 못했다는 말은 종종 성경에 나옵니다. 아주 훌륭한 왕을 얘기할 때 그 왕은 종교개혁을 하고 이런 정책을 피고 아주 훌륭했다. 그런데 산당만큼은 없애지 못하였더라. 그런 얘기를 우리는 열왕기 상하나 역대 상하에서 종종 듣게 되고 보게 됩니다. 이 산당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기 때문에 그런가? 그 산당은 가나안 사람들, 그러니까 원래 토착민들이 살았을 때 그 토착민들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들의 사당을 산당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신을 섬겼던 골짜기마다 신을 섬겼던 장소를 산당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산당만큼은 다 없애지를 못했다. 하나님의 백성들만 하나님을 섬기도록 만들었지 우상을 섬기는 일을 다 철거하지 못했다. 우리나라에 아주 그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나오면 아마 지역에 있는 당산들, 이 당산들을 하나씩 하나씩 아마 없앨 거예요. 지혜로. 그리고 천하 대장군, 뭐 지하 여장군, 뭐 이런 마을 어귀마다 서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렇게 아마 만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러한 것들이 산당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저는 어린 시절에 저희 동네에 당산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당산을 거꾸로 하면 산당이지요. 그 당산에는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냐면, 이 단오날, 유돈날, 칠성날, 추석 그런 날은 사람들이 새끼를 꼽니다. 왼손으로 왼쪽으로 꽈서 그 사람들 왼쪽으로 꼰 새끼를 또 모아요. 그래서 또 새끼를 꽈요. 그러면 이만한 밧줄이 됩니다. 이만한 밧줄이 되면 그것을 그 새끼를 꽈 굉장히 튼튼한 밧줄을 저 나무에 매어서 그네를 탑니다. 아낙네들도 그네를 타고 청년들도 그네를 타는데 그 당산에 모여서 사람들이 그 당산의 나무가 얼마나 크냐면 이렇게 제가 아람들이로 해서 이게 7번 내지 8개 정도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였어요.
여러분, 사람이 남아는 사람이 손잡고 세 사람만 손잡아도 이게 웬만큼 큰 나무입니다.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이 8사람이 둘러서 이렇게 손을 잡아야 그 둘레를 쓸 만큼 굉장히 큰 나무였어요. 얼마나 큰 나무냐면 그 나무의 가운데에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너무나 오래되니까 고목으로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그 구멍에 들어가서 두 사람이 바둑을 둘 정도로 큰 나무였어요. 그러니 얼마나 큰 나무인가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동네에는 그걸 당산 산당이죠. 그래서 칠성날이나 유돈날이나 이런 날이 되면 거기다가 제사를 지냈어요. 큰 떡을 해다가 제사를 지내고 동네 어른들이 올해는 농사도 잘 짓게 해주고 그리고 또 무병장수하는 마을 되게 해달라고 거기다 절을 타고. 그러면 어느 날 동네 사람들이 얘기가 퍼집니다. 뱀이, 귀가 달린 뱀이 그 사이에서 나와서 그걸 먹었더라. 그런 소문이 동네에 이제 퍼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야, 우리 동네 당산을 지키는 신이 와서 먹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기뻐하고 거기다 막걸리 부어놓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그 당산에 들어가서 불을 놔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산이 불이 타버렸어요. 얼마나 수백 년 동안 고목이 되었는지 그 집다발을 쌓아놓고 제가 불을 질러버려가지고 그 불에서 확 타는데 나중에 불을 못 껐습니다. 읍내에 있는 소방서가 출동을 해가지고 3일간을 껐는데 못 껐어요. 왜냐하면 그 큰 나무 큰 기둥같이 쫙쫙 뻗은 그 사이로 너무나 오래되니까 고목이 됐는데 그 사이로 불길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다 불길이 들어가 가지고 그 불이 타는데 그 꼭대기에서 연기가, 나무 기둥마다 연기가 꼭대기에서 올라와서 제가 촌장회에서 쫓겨났습니다. 동네에서 저놈 당산에다 불른 놈, 당산에다 불이 놓았으니 우리 동네에서 저놈을 쫓아내자. 그래서 제가 외갓집에서 일주일간 학교 다녔습니다. 쫓겨나가지고. 야, 지금도 동네 어른들이 내 이름은 잘 몰라도 제가 가서 인사하면서 제가 당산에다 불른 놈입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저를 알아봐요. 지금도. 그 아주 어른들이 살아계신 어른들이 저는 몰라도 당산에서 불른 친구라면 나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때부터 당산이 이제 그 불을 끄는데 안 꺼지니까 도끼로, 그 구멍이 적으니까 도끼로 나무를 하나 잘라냈어요.
사람들이 막 동네 사람들이 도끼로 막 나무를, 불이 하도 안 꺼지니까 그래서 그게 잘라냈는데 그게 시름시름 죽더니 제가 이제 주의 종이 되고 내가 목사가 될 때쯤 그 나무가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가면 그런 생각이 종종 나요. 아, 당산에 그런 동네 사람들이 당산들이 있어요. 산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토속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신을 섬기는 게, 그게 가나안의 신들이었어요. 그런데 그건 없애지 못하고 모든 백성들을 막 부흥케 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웃시야가 했습니다. 또 그는 신무기를 만들어냈어요. 얼마나 신무기를 만들어냈냐, 무슨 신무기를 만들어냈냐면 뭘 던지면은요, 그 속에서 화살과 돌이 한꺼번에, 불화살과 돌이 한꺼번에 나가는 신무기를 만들어가지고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그 신무기 때문에 남쪽 유다를 쳐들어오지를 못했습니다. 성 위에 그 신무기를 해놓고 막 쏘아대는 바람에 그 나라에 근접을 하지 못했습니다. 주변 국가들은 그 신무기를 살려고 야단들이었고 그 신무기를 구입하려고 아주 그랬습니다. 그러니 국방도 튼튼했습니다. 평지에는 농사를 짓고 그리고 포도나무를 짓고 양떼를 키워서 아주 국력을 튼튼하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가? 26장 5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하나님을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주의 종의 말을 잘 듣는 동안에는 그가 하나님이 형통함을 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형통함을 주셨다. 여러분, 주의 종이 그걸 주는 게 아니에요. 주의 종이 무슨 능력이 있어서 그걸 주는 것이 아니라 주의 종의 말을 들으면 하나님이 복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열왕기를 우리가 쭉 보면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악한 왕은 주의 종의 말을 안 듣는 거라.
악한 왕은. 그런데 선한 왕, 하나님께 복을 받은 왕은 주의 종의 말을 듣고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셨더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왕들의. 그런데 사람이 배부르고 등 따실 때 위험하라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주의하라 그랬어요. 이 부국강병의 나라가 되고 한 나라가 성장하니까 이게 웃시야라고 하는 사람이 교만해지는 거예요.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웃시야라고 하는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성전에 딱 들어와서 자기가 이제 제사를 드리겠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가 제사를 드리겠다고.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은 아론의 후손들이 이 제사를 맡아서 하게 되어 있었는데, 이 웃시야라는 사람이 이제 얼마나 교만해지는가. 교만해져서 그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역대하 26장 16절, 26장 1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그가 강성하여 지매 그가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그런데 그 앞구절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가 강성하여 지매, 그가 사람이 강성하여 지매. 사람이 위험한 것은 언제 위험한지 아세요? 많이 배운 사람이 위험한 거예요. 언제 위험하냐? 얼굴이 너무 이쁜 게 위험한 거예요. 물론 우리 교회는 위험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너무 위험할 리도 없고, 그 위험하지도 내가 볼 때는 위험한 사람이 없어요. 별로. 사람이 아주 이뻤을 때 위험한데 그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위험할 것 같지 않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clears throat> 그렇다고 또 시험 들지 말고, 사람이요 머리가 좋은 게 위험한 거예요.
너무 많이 배운 게 위험한 거예요. 너무 이쁜 게 위험한 거예요. 너무가 가졌을 때 위험한 거예요. 뭔가 내가 다 누린다고 할 때 여러분 그게 위험한 거예요. 사람이 언제 위험하냐면 웃시야처럼 강성함에, 그러면 누구를 믿느냐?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자꾸 나를 믿는 거예요. 왜? 나를 따르는 사람이 많잖아요. 사람이 돈 있으면 자기를 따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명예가 있으면 따르는 사람이 많아요. 권세가 있으면 따르는 사람이 많아요. 이 세상에 여러분 가진 자는 가진 자에게 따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다윗이 위대하다고 하는 것은 다윗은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호와는 목자시고 나는 여호와의 어린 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신을 내게 거두지 마옵소서. 그러면서 침상을 적실 때까지 그가 이 주님, 주의 성령이 내게 안 계시면 나는 살 수 없나이다. 그러면서 눈물로 하나님의 침상을 적시면서 기도했던 저 다윗이 귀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더글러스 맥아더라고 하는 사람이, 더글러스 맥아더가 유엔 이 총사령관이었지 않습니까? 한국에 들어올 때. 그런데 그 한국에 들어와서 전쟁을 할 때 저 인천 상륙작전을 해야 되는데 미국에 전문을 보냈답니다. 아무래도 인천 상륙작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문을 보냈더니 미 국무성에서 팩스가 왔는데 뭐라고 왔냐면, 우리도 다 조사를 해봤더니 5,000분의 1 성공률이 간만의 차이가 너무나 커서 저 인천 상륙작전을 하는 데는 5,000분의 1뿐이 안 된다. 하지 마라. No. 그런데 맥아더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맥아더가 한국에 전쟁할 때 하루에 4시간에서 8시간씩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다니까. 그런데 어느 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맥아더야, 인천에 상륙작전을 하라. 그래서 저 미 국무부의 말을 듣지 않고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해서 내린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나중에 말썽이 되어서 소환되기도 했지만은, 그 성공을 해서 대승을 거뒀지만은, 그러나 명령 불복종이죠.
그 맥아더의 책이 일기장이 두 개가 있답니다. 하나는 육군사관학교 졸업할 때 하고, 그래가지고 유엔 사령관이 될 때까지, 그 다음에 6.25 전쟁이 일어나고 한국 사령관으로 파송돼가지고 자기의 인생을 맞을 때까지 이 일기장이 두 개였는데요. 그 일기장을 보면 대단하게 대단합니다. 한국 서울을 수복하고 이승만 대통령에게 유엔 사령관이 우리나라 대통령에게 서울을 넘겨주면서 거기에 쓴 것을 보면, 이 한국 서울을 이제 우리가 수복했으므로 남한에게 이양합니다. 그렇게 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고 썼는지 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함을 여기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이 나라가 이제 서울을 회복 수복하고 우리가 돌려주게 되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서울을 주님의 이름으로 이승만 대통령에게 이제 돌려드립니다. 아니, 그 전문에 그렇게 쓰여 있다는 거예요. 야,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맥아더의 후손 속에 아주 유명한 가문이 되어서 영적으로 목회자들이 나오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죠. 여러분, 그 유엔 총사령관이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는 것은 쉽지 않아요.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사람이 교만해지는 것이 언제 교만해지냐? 돈 많아지고 명예 많아지고 사람들이 알아줄 때 이게 넘어지기가 쉬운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정말 이 세상에 사람들이 알아주고 알려질 때 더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더 엎드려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린 양으로 여호와가 나의 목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웃시야가 제사를 딱 드리려고 하니까 아사랴라고 하는 제사장이 80명을 용감한 사람을 딱 선출해가지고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웃시야가 니들이 뭐냐, 내가 왕인데, 그러면서 가서 그냥 향불을 갖다가 탁 피려고 하는데 하늘에서 문둥병이 확 쏟아지죠. 즉시로 문둥병이 발하면서 얼굴부터 시작해서 문둥병이 확 온몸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옷만 올려도 힘듭니다.
오딱 할 때 혹시 오딱 못 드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오딱. 아, 상당수가 되네요. 오딱. 오딱 못 들어요? 아이고, 나오고 갑시다. 안수 한번 받고 <laughs> 그냥 먹는 거예요. <laughs> 우리 이점란 전사님이 오딱 먹으면 큰일 난다고. 오딱 옷을 걸린 사람 만지면 옷에 올린다는 거예요, 저 양반이. 그런데 엊그제 나하고 오딱 먹고 깨끗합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laughs> 깨끗한 거예요. 우리 큰형님은요, 옷 올른 사람 지나가는 거 보면 옷 올립니다. <laughs> 참 희한한 사람이에요. 옷에 그렇게 무지하게 약해요. 그런데 문둥병이라고 하는 것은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오딱 잘못 먹으면 이 속 내장에서부터 옷이 오르기 시작하면 죽습니다. 그 사람은 죽어요. 위험한 거예요. 내장에서부터 옷이 퍼지기 시작하면 얼굴이 새카맣게 되고 그 사람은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 함부로 먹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안수 받고 먹으면 괜찮아요. <laughs> 아니, 그런데 이 문둥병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건 천벌이라. 그래서 이 웃시야가 나중에 왕을 그만둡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대신해서 왕을 해. 그가 어디에서 있느냐? 별궁에서 죽을 때까지 못 나오고 별궁에서 살면서 인생을 마칩니다. 뭐 때문에? 하나님 앞에 여호와의 법을 어겼습니다. 여러분, 향불 하나 피우는 게 무슨 그렇게 남한테 뭐 살인한 것도 아니고 간음한 것도 아니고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사기친 것도 아니고, 아니 하나님을 어떻게 망명때 것도 아니고 그 향불 한번 피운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평생 별궁에서 문둥병이 걸려서 그렇게 비참하게 인생을 마치냐 말이에요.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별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 향불 한번 이렇게 핀다고 그것은 뭐가 별거냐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아론의 반차에 따라서 아론의 행해야 될 영적인 질서를 깨뜨려버리면 하나님의 법이 무너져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적인 질서가 깨지면 여호와의 법이 무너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아주 강력하게 다스렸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고, 할렐루야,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고 여호와의 말에 그것이 합당하지 않아도, 그것이 합당하지 않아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뭘 본다고요? 순종하는지를 본다는 거예요. 합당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에 내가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하나님이 보는 것이지 결과를 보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결과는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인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이건 안 맞는 것에도 불구하고 네가 그 너를 죽이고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아, 이건 하나님 내가 생각할 때는 아닌 것 같아, 그러지 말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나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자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